내가 왕이 될 상인가? 어서 말해보게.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말이야.
관상가 양반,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근데 참 이상하구만. 난 이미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될 상이라니, 이것은 엉터리 아닌가? 네, 안녕하세요, 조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관상, 관상이란 이제 얼굴을 보고 인생이 어떨 건가를 판단하는 건가? 어쨌건 그건데, 그래서 지금 제가 제 관상이 어떤지 궁금해서 관상을 보러 왔습니다. 자, 관상을 보러 가보시죠.
어때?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죄송합니다.
몇 년생이에요?
저 구십사 년 오월 육일생입니다.
구십사 년 오월 육일.
네. 네.
네. 그러면
선생님, 이 친구가 만약에 조선시대였으면은 어떤 관상일까요?
네.
신분 같은 걸로 치면은?
조선시대였으면은 높은 신분은 못 되지 이제. 네.
저희 집안, 저희 집안이 그래도 언제나 다 양반 집안이고 할머니께서는 이성계 직계인데
예.
아니, 굳이 따지면은 어떤 거에 어울리는 관상이에요?
이게 이렇게
야, 이쪽 카메라로 들어와.
그 내가 뭐 저기를 많이 모르니까 저한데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대충 어떤 지...
약간은 약간의 저거 하면은 왜 그 저기 뭐라 그래? 저기 왜 이렇게 저기 저기 뭐 왕 밑에서 예, 예, 예.
넷이요?
어찌 이리도 매정하시옵니까?
그런 저기로 와야지.
아, 내시.
예, 예, 예.
아, 넷시의 상이, 내가 왕이 될 상이 아니라 넷시가 될 상이었네.
왕이 왕, 어, 왕 대상은 안 돼. 왕 대상으로 하면 너무 빈약해가지고 어, 맨날 이제 남한테 이렇게 흔들리는 그런 저기가 돼버리지.
어때? 내가 내시가 될 상인가? 아, 이게 너무 충격적이라 가지고 내가 지금 할 말을 잃었어.
아, 저는 궁금한 게 선생님, 저는 이 친구 얼굴에서 눈, 눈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 예.
눈은 어떤 눈이에요?
근데 눈은 이제 볼 때는 예쁘다고는 보겠지만 이 눈이 강한 눈이 못 돼요.
네.
예.
너 뭐 선생님한테 죄 졌냐?
모르겠어.
아니 죄진 게 아니라 뭐 어떻게 관상학적으로 우리가 그걸 인정 인정을 안 해주는데 너무 약해.
그 관상적으로 제 눈이 어떤 눈인데요?
어쨌든 뭐 약한 관상이에요. 근데 어쨌든 하려는 그 끈기 그런 저기는 강한 사람이야. 뭐 나쁘다고 다 나쁜 건 아닌데 어, 끈기 같은 건 강한 사람인데 약간 내 노력의 대가가 안 따라오니까.
음. 저는 하는 것마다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는데 지금까지. 하... 저는 제가 지금 운동 시작하고 나서 챔피언까지 다 했고 대학교도 한 번에 들어갔고, 근데 그게 솔직히 저는 제 얼굴의 역할이 되게 컸거든요, 솔직하게. 근데 관상이 이렇게 안 좋다고? <laughs> 어...
뭐 선생님이 그렇다면 그런 거지 뭐.
그쵸. 근데 이게 이게 약간 와 미, 믿기질 않아요. 제 관상이 그렇다는 게. 어.
혁아, 다음에 너도 관상.
응? <laughs> 응, 지랄 절대 안 보지.
프로, 넌 백 프로 노비야.
<laughs> 그죠? 그래. 마무리해라. 시청자, 시청자들한테 네 시가 인사 올립니다 하고서 마무리해.
네, 제가 인사 올립니다. 만수무강하세요.